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레이저옵텍입니다. 자, 지금 대형건이 하나 저한테 접수가 돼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제가 오전에 IR 담당자랑 통화를 했는데 이 내용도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갔었죠. 그리고 12,550원 이러한 내용들입니다. 색소 레이저, 치료 레이저, 미 FDA 획득했다. 18조 시장 뚫었다. 네, 요게 표면적으로는 보이지만 요 내용이 아닙니다. 자, 지금 레이저옵텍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에요. 바닥권에서 아직까지 최고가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받은 이 주요 정보는 구체적인 사진까지 나와 있습니다. 관계자분들 사진까지 제대로 딱 나와 있어서 요거는 빼박이죠. 피할 수가 없는데 제가 이 정보를 토대로 IR 담당자랑 얘기를 해봤는데 그런 사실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좀 황당하더라고요. 제가 이걸 보고 있는데 이 괜히 VIP 로얄이 아니거든요. M&A 건입니다. 네, 말씀드릴게요. 대규모 회사랑 M&A를 진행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사진까지 좀 들어와 있습니다. 얘기를 했는데 황당하더라고요. 지금 <laughs> 얼굴이 다 박혀있는데 왜 계속 아니라고 하시는지. 그러다 결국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 말은 즉슨 뭐냐면 저는 이 자료 받았을 때 공시로 빨리 나오길 바랬어요. 공시나. 근데 안 나왔어요. 저는 이 주주분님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이 내용을 최대한 빠르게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없나 봐요. 회사 측에서는. 그건 즉슨 뭐냐면 아직 매집이 안 끝났다라는 거. 얘네가 시세 차익을 더 내려고 한다. 저는 사실 전고점 이상 요거 받아보고 한 4, 5만 원 생각했거든요. 그것도 아니네요. 10만 원도 갈 수 있겠는데요. 얘네 이 정도면? 이 정도로 감추는 거면 10만 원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세력하고 이제 작당이 끝났다라는 건데 제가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저는 이 정보가 주주님들한테 빨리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는 건 제 채널에다가 이렇게 공개를 해서 자료 무료로 주주님들에게 다 보내드리는 방법 말고는 없었습니다. 저한테는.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010-2199-7372번 이저입니다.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계자분들 보시면 뭐 그런 사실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거 보고 한번 반박을 해보세요. 사진 얼굴까지 다 나와 있던데요. 관계자분들까지 다 구체적으로 어디서 만났는지 이 뉴스가 언제쯤 나올 것인지 다 적혀 있습니다. 괜히 VIP 로얄이 아니죠. 여러분들 지금 주주분들 꼭 받아보세요. 저는 10만 원도 갈 거라고 보는데요. 지금 충분히.
네, 회사에서는 공시낼 내용이 없대요. 그러면은 이 자료를 얼마에 팔아먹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단독으로 입수를 했고 주주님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010-2199-7372번 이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셔서 자료 무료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2만원에서 30만원까지 1500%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무려 5배, 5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35,000원에서 36만원, 10배, 무려 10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모두 다 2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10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